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오후 4시 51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 아주 오랫동안 여러분들 HLB의 투자에는 시기와 그리고 덜어놓는 시기, 그리고 요 부분과 요 부분 정확히 이제 말씀드리면서 전환사채를 발행했고 전환사채를 발행했고 그리고 HLB 생명과학의 전환사채 이 내용을 통해서 요 비모실사 일정 요 부분도 체크해드리고 최근에 이 부분도 도와드렸죠. 뭐 옵디보의 유럽 승인도 역시나 예정돼 있는 부분이라서 유럽 승인 나왔을 때 분명 이들이 장난칠 것 같다라고 해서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 이야기보다 이 밑에서 받아갔던 이 전환사채의 세력들, 이들이 분명 지분을 한번 줄이는 과정을 할 겁니다라고 해서 말씀드려서 사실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좀 저점에서 7만 원에 매수할 수 있었죠. 근데 지금 72,000원에 또 끝났어요. 근데 사실 미리부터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 저는 승인이냐 불허냐에 대한 부분은 절대 모릅니다. 알 수도 없는 부분이고, 그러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특수관계인들이 분명히 맞아요. 다음 주부터는 지분을 줄이는 행위를 더 할 거예요. 그래서 그 특정한 수급이 만일에 전부 다 이탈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분명히 대응을 하셔야 될 겁니다. 어려운 내용이지만 조금 쉽게 오늘 설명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몰빵이라는 개념은 여러분들을 아프게 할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시장은요 항상 투자해야 되는 금리 인하기에 투자했을 때 가장 큰 화려함을 줍니다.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 구독, 좋아요 버튼 꼭꼭 눌러주시게 되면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댓글로는 화이팅이라고 한번 달아주시고 이 영상이 널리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공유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들어가도록 할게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을 감안을 했을 때 세력들도 틀릴 수 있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게 저는 오늘 일단은 비중을 조금 축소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긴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실시간 라이브도 반드시 들어오시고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이때 9월 26일에 옵디보의 기사가 나왔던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주가가 급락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요 부분에서 과연 외국인들의 수급은 어떻게 이루어졌었는가, 요 부분을 한번 오늘 점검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도 보시게 되면 ESMO라고 해서 strongly라는 의견이 나왔지만 실제로 요 부분에서 있었던 거는 뭐예요? 맞아요. 옵디보의 유럽 승인 이게 나오면서 이 급락을 이끌었던 거 아닙니까? 특수관계인도 이때 비중을 일정 부분 줄여버렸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일정을 점검해 봅시다. 그리고 어차피 우리는 성공이냐 실패냐에 대한 부분은 사실 우리가 알 수가 없는 부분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해야 될 행동은 하나인 것 같아요. 만일에 다음 주 시장에서 저는 뭐 이번 주에 뭔가 하나 나와서 이렇게 움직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만 HLB의 특성상 어떤 부분을 보였냐면 주말 끝나고 오전에 나왔던 때가 거의 99.9%였다. 그죠? 거의 대부분 그랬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과거에도 항상 그런 거 아시죠? strongly라는 의견을 받았을 때와 비모실사 나왔을 때도 항상 같은 패턴이었다라는 거죠. 자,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요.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이때 당시에 있었던 수급들은 어떤 활동을 보였는가 한번 살펴볼 텐데, 요걸 한번 보는 게 가장 편할 것 같아요. 투자 동향을 보고 우리가 외국인들이 최근에 지금 지분을 매수와 매도를 반복적으로 하고 있죠. 그러면 이때 당시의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보고 싶은데, 이 당시에 옵디보 이야기 나왔을 때 9월 26일 날 정점을 찍고 나서 이렇게 하락했을 때가 있다고요. 그리고 비모실사 요 부분이 나왔을 때 한번 보게 되면 우리는 지금 승인이냐 불허냐가 당장 월요일 날 나오는 것보다 CMC 결과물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전제 조건을 깔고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자, 보시게 되면 최근에 외국인들은 비중을 어떻게 하고 있죠? 비중을 자 볼게요. 자, 줄이고 있죠. 줄이고 있는데 사실 완벽하게 전부 다 털어낸가 하면 사실 여기서 비중을 늘렸다가 줄였다가 늘렸다가 줄였다가 요 물량은 그대로 들고 있다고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봐야 될 행동은 과거에 9월 26일자를 한번 점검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우리가 모든 조건을 전부 다 파악하는 자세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9월 26일 날 옵디보 이야기 나오면서 주가가 출렁됐을 때를 한번 기억해 봅시다. 과연 외국인들은 어떤 행동을 했는가? 줄이고 줄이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어떻게 하죠? 늘리고. 그죠? 근데 이들이 완벽한 투자를 했었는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자, 여기서도 늘리고. 그죠? 그리고 쭉쭉 가볼게요. 그럼 급등 나오는 시기에 이들은 어떻게 했냐면 <clears throat> 실제로 물량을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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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충격을 준 이후에 박스권에 갇혀 있을 때는 매수의 강도를 높였다. 그리고 사실 이걸 보게 되면 자 봐요. 요 부분이죠. 여기서 마지막 오를 때, 즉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서 쭉 나오고 나중에 나머지 물량들을 정리하면서 주가의 하락을 이끌었던 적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볼 수 있는 사실은 외국인이라고 하더라도 항상 올바른 패턴에 투자를 하진 않았다라는 걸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1차원적인 근거가 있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뭘 보여드릴 거냐면 3월 8일자에 전환사채에 들어왔던 사람 중에 소룩스의 김복덕이의 행태를 우리가 점검하면서 다음 주에는 우리가 다시 3분의 1 덜어놓은 걸 어떻게 할지에 대한 부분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소룩스라는 기업은 3월 13일에 있었던 부분에서 실제로 HLB의 급등 과정에서 점한 깔갔죠. 근데 지금 최근에 김복덕이가 지분을 줄이고 정재준이라고 현 대표의 지분을 줄인 행위를 통해서 무엇을 하고 있냐면 뭐죠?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죠. 사실 이 부분을 제가 이때부터 말씀드렸어요. 주가가 방향성이 조금은 달라질 걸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라고 했는데, 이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정확히 인지하지 못할 것 같아서 그러는데 이 부분을 한번 볼게요. 우리가 HLB라고 해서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최근에 전환사채 공시가 있을 겁니다. 전환가액의 조정, 그죠? 여기 보시게 되면 72,000원짜리를 79,000원짜리로 다시 올렸어요. 근데 이게 어떤 전환사채인가 우리가 들어볼 필요가 있는데, 여길 들어가게 되면 실제로 이제 3월 4일자지만 3월 8일자로 찍혀 있을 거예요. 자, 600억의 전환사채를 발행했던 적이 있었다. 1%짜리고 79,670원짜리고 55,000원 700원까지 낮출 수 있는 전제 조건을 깐 사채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이때 들어오신이라고 보면 힘들죠. 이게 나쁜 놈이니까. 자, 인격 보독을 안 할게요. 김복덕이라는 사람인데 14주의 무상증자를 종환해서 점상한가 6번 보내고 주가를 10배 끌어올렸던 이분이에요. 집은 지금 거의 다 정리했어요. 지금 90억 들어와 있죠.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항방은 두 가지가 있다고. 이 인물이 어떤 인물인가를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 물론 이 JJSC라고 하는 회사도 쌍용차를 10배 끌어올렸던 인물이고 다 설명해드렸던 부분이에요. 이동이라고 해서 바이오협회장의 부회장으로 있었던 사람도 들어와 있어요. 근데 사실 이런 부분들이 3월 8일자부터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부분은 한 번의 쇼크와 옵디보의 노이즈 현상은 분명히 당사에 대한 부분에서 주가의 조정을 이끌 수밖에 없을 거예요 라는 표현을 했었죠. 실제로 여기 보게 되면 3월 8일부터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조건이었는데 뭐라고 했습니까? 1% 미만은 공시사항의 의무를 벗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이죠. 카드값 물라고 했을 땐 7일이 아니고 10일로 뭐죠? 지정한다. 자, 이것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물량들 75만 주라고 한다면 주가 누르기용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카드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이들의 물량들이 지금 여기서 들어온 거는 사실 요 정도 충격에 탁 이 하루 만에 끝났는데, 이 부분에 들어왔던 물량들이 지금 노이즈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비중을 줄였다고요. 그래서 제가 한 3분의 1 정도만 일단 줄여야 된다라고 해서 말씀을 해드렸던 부분이고, 일단 여러분들 라이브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반드시 들어오세요. 일단 링크 주소 남겨놓을 거니까. 그러면 지금 소룩스의 김복덕이와 지금 HLB의 주가는 반대로 갈 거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지만 사실 이 물량들에 대한 부분이 계속 쏟아지는 부분에 전량 매각 활동을 통했다고 한다면 저는 야, 뭔가 이상하다라는 표현으로 전량 매각이라는 표현도 했을 거야. 근데 사실 결과물은 이들도 모르죠. 근데 이게 합리적으로 이들이 지금 어떤 일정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는 뜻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곡해하지 마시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5월 22일자에 제가 이 점한가 갔을 때 똑같이 이때 이들을 언급을 하면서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어떤 이 힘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3월 8일자 1년자 되는데 충격을 한번 주려고 노력을 할 거다. 그럼 그 다음을 준비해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서 이 소룩스를 나름 대안으로 좀 제시해 드렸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 영상은 조금 이따 볼 거고요. 최근에 이 급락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영상을 한번 볼게요. 왜 그러냐면 일단 어떠한 결과물이든 신호가 받쳐줬을 때도 생겼을 때도 여러분께 항상 안 좋은 이야기가 나와서 이렇게 된다고 합시다. 그래도 그들은 스마트하게 또 들어올 거라고. 그 타이밍을 우리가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이 급락 사건에 대한 부분에서 이들은 툭 치면서 급락을 이끌어낼 것이고 라는 거. 그리고 이때자 영상을 보게 되면 이제 나는 만일에 어떠한 결과물이 나오더라도 대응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3월 9일자에 분명히 급락 한번 나온다. 우리 한 번은 받아냅시다라고 했어요. 추가적으로. 자, 그리고 나서 아주 과거에 이 급락 사건 나왔을 때 한 번 더 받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받아보자는 했어요. 비중 줄였다가. 자, 이때 소룩스 이야기를 좀 해드렸어요. 대안이 될 수 있겠다. 3,090원에 잠깐 보도록 하시죠.
주가가 반대로 갈 거라고. 28날 오를 때 HLB 빠지고. 그리고 요번 보세요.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9%에서 14%까지 끌어올리다가 던졌죠. 자, 우리는 이걸 보면서 뭘 판단할 수 있어야 될까? 아, 마지막으로 있는 지분을 모두 정리하는 이분. 이분은 지금 현금성 자산이 5천억이 넘어. 지금 보시게 되면 자, 합리적인 근거와 이유를 설명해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보시게 되면 김복덕 씨는 36.5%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지분을 5% 줄이게 되면 어떤 게 됩니까? 이제 더 이상 공시사항의 의무를 벗어나서 지분을 다 팔더라도 문제가 안 돼. 근데 지금 남아있는 물량이 일정 부분 있는 거야. 잘 봐. 여러분들 지금 옵디보의 조기 승인이 지금 나와버렸어요. 그러면 이들은 어떻게 할까? 최대한 여러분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 월요일에 어떤 수단을 동원하면서 이렇게 할 거라고. 우린 여기서 타점 잡아야 돼요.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되냐면 여기서 들어온 사람들이 전자공시를 통해서 주가 흔들리려고 하고 오를 때 막으려고 하겠지만 이 수양을 보는 게 아니고 여기 들어왔던 그들이 떠나는가를 봐야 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3월 20일 이전에 분명히 조기 결과물은 나온다.
자, 전 조기 결과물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사실 최근에 미르다티닙이라는 것도 조기 결과물 나왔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제가 좀 비중을 줄이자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자, 3월 5일자에도 여러분께 일단 변동성 확대에 유의하시되 소룩스 김복덕 이 전환사채 물량이 이슈가 있을 수 있고 주말 사이 뭔가 장난질이 있을 수 있다. 미리부터 말씀드렸고, 사실 그래도 우리 7만원에 한번 받아보자라고 해서 다시 말씀드렸고, 애니젠이라고 하는 기업 이거 한번 편입해 보시죠 라고 해서 이 소룩스의 김복덕이부터 시작해서 이들이 어떠한 행태를 보이고 있고, 진양곤 회장도 과거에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을 통해서도 분명 어떤 시나리오를 그렸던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3월 10일에도 일단 구독자 여러분께 미리 보내드립니다. HLB 무조건 받아내세요. 7만원에 무조건 매수합시다. 저희는 옵디보 이야기가 바로 이런 그림이 내보낼 수 있고, 그리고 김복덕의 그림을 한 번 더 점검해 봅시다 라고 해서 공부방 링크 주소까지도 보내드렸어요. 사실 그래요. 요 밑에서 한번 잡아보자고 하고 만일에 보수적인 투자분이라고 한다면 줄이라고도 했습니다. 만일에 또 72,000원, 72,000원, 72,000원 여기를 깼다가 다시 반등 줄 거다. 오늘도 역시나 이 가격을 말씀을 해드리긴 했어요. 근데 사실 뭐 저도 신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들이 지금 행위에서 이들은 지금 대략적인 부분에서 얼마 정도를 팔았냐면 맞아요. 30% 정도의 지분을 매도했어요. 나머지 70%에 대한 향방은 아직 안 팔았기 때문에 우리는 다음 주에 어떠한 결과물이 나오더라도 여러분과 같이 한번 이야기하고 그리고 해법을 전달해 드릴 텐데, 만일이라는 표현을 항상 저는 가정할게요. 여기서도 도와드렸고 시나리오를 이어드렸고, 근데 더 중요한 부분은 이들은 소룩스의 김복덕이를 보게 되면 진짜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진짜 맞네? 라는 생각을 하실 건데, 진양곤 회장은 사실 이제 이 HLB 바이오스텝이나 소룩스처럼 뭔가 하나를 인수하려고 하고 있어요. 요렇게 갈 걸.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를 일단은 아시면, 여러분들은 뭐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고 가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래도 여러분과 함께 도와드릴 거고, 혹시나 라이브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저 개인 연락처를 한번 달아볼게요. 주말 사이에 다시 한번 라이브 진행할 텐데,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뭐 노출하는 게 좀 그렇습니다만 010-8345-3409입니다. 010-8345-3409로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하시죠. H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네, 영어로 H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아직 이제 라이브 입장 안 하신 분들은 대응하는 채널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그 채널 링크 주소 보내드리고 전략자료집을 하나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좀 그 다음 여러분들 판단이 혹시나 비중을 좀 줄이지 못했다. 물론 비중을 좀 줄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도 여기서 살 수 있었죠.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 있었던 부분을 비중을 좀 줄여야 된다는 이야기도 했었고, 요 부분에서 단기 투자자라고 한다면 좀 비중을 줄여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날은 제가 무조건 오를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다가 이거 좀 비중을 줄이는 게 나을 것 같다. 계속적으로 크로스 체크 했는데, 이 부분 일단 그 다음 만일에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하락 구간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우리는 그 이후에 이들이 소룩스처럼 그리고 HLB 바이오스텝처럼 5방짜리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 건데, 요것만 일단 알고 계세요. 그리고 라이브 들어오시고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 주말 사이에 한 번 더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 이라고 댓글로 한번 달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좀 더 이야기를 좀 풀어드릴게. 그냥 공부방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들어오세요. 사실 여러분들이 그 리딩을 원하실 것 같은데 리딩을 해드리는 방은 절대 아니라서 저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쓴소리도 좀 했고요. 항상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당 채널에서 펩트론, 올릭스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제가 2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종목들 많이 말씀해 드렸고, 실제로 HLB 비중 조절하자, 그리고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나 삼부토건 같은 이런 종목을 지속적으로 매도를 해야 된다. 그리고 단기 반등에 축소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런 게 아니니까 너무 우려하진 않아도 되지만 그래도 우리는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72,000원 동시호가에도 한번 올려드렸고, 오늘은 좀 이제 진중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72,000원, 72,000원 100원일 때, 72,000원 여기 쌓아놓은 거 보니까 여기 딱 지킬 것 같다. 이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오늘 아마 소룩스 이야기도 한번 더 해드렸을 거예요. 미리 알고 만든 조정, 그리고 비중을 언제 줄여야 되는 조정, 최고가의 나머지 물량들 만일 승인 나오더라도 우리 줄일 수 있습니다. 그들과 같이 가면 됩니다. 자, 뭐 최근에 이거 뭐야, 뭘 축하한다는 거야? 아, 퓨처캠 오늘 장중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게 막 15%, 6%까지 가서 뭐 이렇게 이야기했던 부분이고요. 좋아 보이는 종목들도 좀 얘기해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구나. 단기 지표로 이게 뭐 검색이 된다라는 이야기도 좀 했었고, 같이 한번 볼게요. 그냥 들어오실 수 있고요. 일단 자, 오늘 좀 쓴소리들을 좀 많이 했어요, 제가. HLB 한번, HLB의 여러분들 영상에 다른 이야기 하니까 싫어하실 것 같은데, 자, 비만 치료 관련 어떤 그걸 하나 살 거예요, 얘네들이. 자, 봅시다. 예, 해봐. 깼다가 반등 후에 거래량 다시 나오면 무조건 이런 식으로 거래될 수 있다. 미리부터 말씀드렸어요. 사실 알아야 되니까, 비중 줄여야 되는 이유와 근거를 알아야 되니까. 버틴다고 한다면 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해법을 제시해 드려야겠죠. 그리고 언제죠? 아마 요 부분 때였을 것 같은데, 최근에 금요일이니까 목금을 한번 볼까요? 목금. 자, 봅시다. 여기도 몰빵 쳤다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77,000원에도 비중을 조금 축소하는 거 나쁘지 않다. 미리 여러분들 말씀드렸고, 손실이 여러분들이 10% 내외에 있을 때 줄이는 것은 나쁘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HLB 소룩스 특수관계인의 지분을 우리 한번 점검해 봅시다 라고 해서 말씀을 해드렸던 부분이고, 어제 부분부터 근데 오늘 또 올라버렸죠. 그것도 우리한테는 수익을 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일단 조정은 알고 가야 된다. 그리고 현재 75,000원대, 이때 어제죠, 목요일 흐름 체크하고 가야 됩니다 라고 해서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 72,000원을 또 한번 이렇게 언급을 해드렸어요. 볼게요.
잠깐만, 이 영상에 요거 72,000원 요렇게 손을 그었을 거예요. 그리고 72,000원, 그죠? 이야기 72,000원은 제가 아마 장 전에 이 빠지기 전에 혹시나 빠졌을 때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여기서 72,000원 말씀드렸는데 단기 반등 왔어요. 그 심적인 지지선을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 미리부터 오전부터 이야기를 했었어요. 72,000원이라는 얘기는 72,000원과 79,000원 사이를 우리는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만일에 어떤 문제성 있는 사건이라는 거에 뭐 멀게 있겠습니까? 뭐 안 좋은 결과물 나왔을 때에 대한 이야기겠죠. 자, 요것도 뭐 75,500원 아마 툭 치고 투매 유발할 거다. 미리부터 설명했던 부분이라 여러분들 다 여기 계신 분들은 알 겁니다. 자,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미리부터 우리는 알고 갈 수 있다고 한다면 그 다음도 준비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이 부분이네요. 목요일에 HLB 우리는 땡겨드릴게요. 가격 밴드 세 가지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72,000원, 79,000원. 4, 5와 5 그리고 특수관계자의 매도 일정을 숙지하고 아는 만큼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말씀드렸고, 그리고 뭐 금양이라는 종목도 여러분 힘들어하시는 종목 올라왔으니까 팔자라고 했는데 오늘 또 금당 나왔죠. 이렇게 해서 다양한 시장 돌아가는 이야기 여러분께 도와드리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합시다. 저 개인 번호입니다. 반드시 뭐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010-8345-3409입니다. H라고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링크 주소 보내드릴게요. 바로 승인이 안 된다고 한다면 영상 올라가는 하단란이 있을 거예요. 하단 링크 주소도 보내드리는데 거기 링크 주소 있거든요. 그거 추정해서 링크 주소 타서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실명으로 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한 어떤 사람들이 지금 뭐 대기해 놓고 있는데 그런 거는 제가 거릅니다. 다시 한번 더. 그래서 실명으로 해주시고 실명으로 다시 한번 더 승인해 주세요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승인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힘드실 겁니다만 어차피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대응이란 걸 할 수 있고, 그리고 1대 14의 무상증자를 동원했고 1대 8의 무상증자를 동원했던 이 진양곤 회장과 소록스의 김복덕이, 이들은 보통 인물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들어온 물량 아직 다 전부는 정리를 안 했으니까 여러분 다시 도와드리면서 주말 사이에 제가 분석을 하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그들이 5배짜리를 지금 뭘 하나 작업을 하고 있는 거, 그것도 다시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리고 여러분께 미리 파악되는 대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파악은 됐어요. 이미 드렸고, 그래도 한 번 더 돌다리를 두드려 보는 게 바로 투자라는 겁니다. 아시죠?
3409. 저 개인 번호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체력이 너무 안 좋아요. 주말 잘 보내시고, 우리 항상 그런 거 있잖아. 주식 투자하면서 잠잘 수 있는 만큼 그리고 편안하게 발 뻗을 수 만큼 주식을 편입하면 괴롭지 아니하다. 사실 뭐 이거 시간에 계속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과거의 사례를 토대로 해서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는 거, 그것도 한번 체크하면서 다음 주 이들이 어떤 전략을 그리고 지분을 쏟아내는 나머지 지분을 쏟아내는가 이 부분도 다시 점검하면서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짜 안 교수였고요. 아까 그 해당 채널에는 단순히 여러분들이 이게 리딩방 뭐 HLB만 이야기하는 건가라고 하는데 그러지 않아요. 뭐 최근에 뭐 금양이라는 종목도 사야 될 때와 팔아야 될 때를 말씀드리고 실제로 HLB를 가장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보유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했던 부분이고, 최근 화요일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이 대봉LS 특허 적용 GLP 비만 이 나왔을 때, 야, 대봉LS가 일라이리 제가 펩트론과 올릭스를 커버리지를 도와드렸었죠. 근데 이것도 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게 상한가 가버리지 않았습니까? 뭐 이런 종목들도 제가 간간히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마도 큰 도움 되실 거고요. 자, 이렇게 그죠? 자, 시장에 한 명의 낙오자도 없는 그런 시장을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썸네일 좀 자극적으로 적었습니다만 결국은 여러분들은 분명 맞아요. 이번에 어떤 결과물을 받더라도 제가 도와드릴 거고, 이들은 지분을 매각하는 행위 끝났을 때는 분명 그 다음 맞아요. 낙폭에서 어떤 작업을 할 거고 5배짜리를 분명 먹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거 이제 알아놓으시면 일단은 손실 부분에 대한 부분, 오늘 3분의 1 덜었던 부분은 분명 어차피 우리는 금요일에는 덜고 간다 했어요. 요 부분에 샀던 부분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이 낙폭 구간에 샀던 부분도요. 자, 일단 여러분들 힘내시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차피 주식시장이라는 게 실패, 다치지만 않으면 분명 승부가 난다 이거예요. 그리고 제가 교육도 도와드리고 있는 부분 중에 전환사채를 발행했고 전환사채를 발행했고 전환사채를 발행했어요. 세 번이나 HLB 생명과학까지. 근데 왜 이때는 오른다고 했죠? 금리 인하기에 투자했을 때 진양곤 회장도 강하게 IR할 수 있었던 이유. 이런 환경에 대한 변화에 투자하는 겁니다. 근데 왜 전환사채가 여긴 독이 된다고 했죠? 첫 번째, 맞아요. 금리 동결기, 금리 인상기에는 전환사채는 바로 독이 될 수 있다고 했죠. 이것도 하나의 시장의 영역이고요. 과거 교육에는 이런 말씀도 해드렸어요. 같은 시기에 오르는 이 바이오 시장의 대장주였다. 알테오젠. 물론 성과가 달라서 그렇죠. 얘는 머크사의 어떤 결과물을 받아서 좋은 호재가 나왔고, 그러나 같이 오르고 3월 26일 날 고봉을 닫고 4월 8일 날부터 주가의 방향성은 같다. 이게 바로 시장의 분위기다. 역시나 3월 26일 날 빠지죠. 4월 8일 날부터 단기 반등 왔다가 CRL 받으면서 이렇게 됐잖아요.
우리가 결과물에 대한 보다는 수급이 더 중요하다 했어요. 다음 주에 어떤 결과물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들에 대한 수급을 추가적으로 동향을 살펴보면서 어차피 또 이런 그림이 나오면 이들에 대한 부분 더 갈 것 같다라고 하면서 여러분들 이제 매도 못하실 부분도 있을 텐데 그 부분까지도 우리는 그들의 머리 위에서 놀아야 됩니다. 피할 수 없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우리는 대응 영역에서 다시 한번 더 여러분을 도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채널 그 영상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끔 모든 사람들이 성공이다 성공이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보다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한 분이라도 볼 수 있도록 공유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화이팅! 구독, 좋아요는 진짜 보는 사람이 있나 없나 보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제가 이제 영상을 그만 제작하든가 라이브 채널에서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한 1000개 달리는지 볼게요. 감사합니다.